네, 안녕하세요. 정광훈입니다. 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제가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할까 하다가 일단 연대 와서도 제가 여러 번 톡을 하고 해서 많은 분들이 제가 어떤 연구를 하는지 그 과학적인 톡은 이미 다 보셨을 것 같아서 똑같은 얘기를 하면 너무 지루해 하실 것 같고, 그래서 그냥 그 과학적인 것도 뭐 조금 얘기는 하겠지만 어, 오늘 주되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제가 이렇게 짧게 연구를 하면서 느꼈던 점. 제가 중학교 때 여름방학 과제로 배를 만들어 오는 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런 거 만드는 거 너무 좋아하니까 그 이제 어머니를 그 숙제 핑계로 엄청 큰 걸 사가지고 일 미터짜리 사가지고 방학 내내 만든 거예요. 그래서 딱 학교 갔더니 다른 사람들은 다 저, 조그마한 막 종이배 뭐 이런 거 만들어 오는데 저 혼자 이렇게 전함 만들어 와가지고 학교에 막 전시돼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저는 어릴 때부터 과학을 되게 좋아했어요. 이제 딱 학교를 갔는데 처음부터 저는 막 박사를 해야겠다, 유학을 가야겠다, 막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없었어요. 처음에 들어가서 일, 일 학년 때 제일 많이 한 게 뭐냐면 클래식 기타 동아리 화연하는 데 들어가서 클래식 기타를 쳤는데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때 막. 그리고 또 다른 거 많이 한 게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때문에 물론 학점이 아주 좋지는 않았지만 여기서 멀티태스킹을 배운 것 같아요. 그 보스턴에도 갔는데 그때 보스턴에 가서 엠아이티에 이제 놀러 갔어요. 엠아이티 하버드 놀러 갔는데 그 가가지고 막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그러니까 뭐가 좋은지도 모르면서 그냥 그냥 좋아가지고 빈 강의실에 들어가가지고 I will be back 이라고 딱 쓰고 그 도망쳐 나오고 그랬었어요. 네. 바이오에 대한 연구에 목마름이 있었어요. 그리고 유학을 가기 전에 바이오 연구가 나랑 맞는지를 좀 확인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서울대 근처 낙성대 살았는데 거기서 이제 운전 아침에 한 시간 해서 가서 반월공단 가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칼퇴근, 눈치 보면서 칼퇴근 해갖고 한 시간 운전해서 와가지고 서울대 와서 밤에는 연구를 하고 그렇게 했어요. 뜻깊은 경험이었고 이걸 하면서 인디펜던트 리서치를 할 수밖에 없는 학부생으로서, 예, 근데 그게 저한테 정말 약이 됐던 것 같아요. 약간 이걸 경험하면서 약간 겁이 없어졌고 땅 뭐든지 해도 되겠다는 겁이 없어졌고 뭐든지 하면 된다는 것도 생기고, 그러고 나서 이제 유학을 갔는데 제가 한 열다섯 개의 프로그램에 지원을 했어요. 제가 했던 일이 이런 microfluidic device를 디자인하고 하는 거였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엔지니어링도 들어가고 모델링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다른 칩도 만들고 했는데 제 첫 번째 프로젝트가 scoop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한 연구랑 비슷한 연구가 먼저 나오는 거예요, 결과가. 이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너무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scoop을 당했는데.
네, 너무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좋은 논문을 내서 뭐 잘 풀리고 뭐 유명해지고 그게 목적이라면은 사실 망한 거죠. 근데 연구를 갖다 매 순간 즐기는 게 목적이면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If you need inspiring words, don't do it. 이란 말을 했어요. 그게 무슨 무슨 뜻일까요? If you need inspiring words, don't do it. 생명을 구하고 아니면 아 내가 이걸 뭐 renewable 에너지를 갖다가 뭐 해가지고 뭐 지구의 문제 해결하고 그런 inspiring 하는 그런 그 words가 있어야만 동기부여가 된다면 그냥 하지 말라. 그 매순간 매순간에 연구를 계속 즐길 수 있는 원동력은 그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연구 자체를 즐기는 거. 그게 진짜 매일같이 하는 게 그 즐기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한 새벽 네 시까지 일을 했는데 아이디어가 있어가지고 했는데 잘 안 된 거예요. 그래갖고 하, 이렇게 discourage 돼가지고 어쨌든 이제 가운 벗고 이제 집에 가서 좀 쉬려고 나오는데 이제 막 새는 짖고 해는 뜨고 막 그러더라고요. 막 그 parking lot으로 가고 있는데 가는데 딱 아이디어가 떠오른 거예요. 또 다른 아이디어가. 다시 돌아가. <laughs> 다시 돌아가면 여섯 시간 또 스트레스로 일을 해야 되는데 근데 저도 모르게 가고 있는 거예요, clean room으로. 왜냐하면 그게 너무 궁금해갖고 그러니까 실험해서 결과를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그때 또 한 번 느껴서 내가 진짜 이 일을 좋아하는구나. 메인으로 연구하는 건 이제 뇌인데 그럼 왜, 왜 이렇게 human brain을 study하는 게 힘드냐? 하나는 이제 complexity예요. 그러니까 다른 organ이랑 다르게 brain은 너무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거죠. 어쨌든 이게 백 년 전에 가장 그래도 진보된 기술이었죠. Golgi staining 해가지고 imaging하는 그 기술. 근데 지금 이제 백 년이 지났으니까 우리가 훨씬 더 파워풀한 기술들이 있잖아요. 뭐 에프엠알아이나 diffusion MRI 이런 걸 이용을 하면은 사람 뇌에서 그 activity가 어떤지도 볼 수 있고 bulk connectivity도 볼 수 있고. 문제는 이제 이 bulk connectivity가 정확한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는 사이, 사이즈예요. 초파리 brain을 갖다가 이엠으로 imaging을 끝낸 게 작년이에요. 근데 마우스 뇌는 그럼 얼마나 걸릴까? 마우스 뇌는 초파리 뇌보다 만 배가 더 크고 human 뇌는 마우스 뇌보다 사천 배가 더 큰데 이게 열 배 더 큰 뇌 하는데 삼십이 년이 걸렸으면 앞으로 얼마나 더 걸릴까? 그 다른 방법은 이제 slicing을 해서 하는 방법이죠. 이제 뇌가 있으면은 electron microscopy 쓰는 게 아니라 light microscopy를 써서 이렇게 다 imaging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거 이게 이제 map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한, 여러분들이 쓰는 네이버 map이다. 그럼 어떤 정보를 주느냐? 이, 이 map은 빌딩들이 어디에 있다는 건 보여줘요. 근데 이 빌딩들이 무슨 빌딩인지 몰라요. 그, 그런데 이게 최, 최고로 좋은 map이었어요. 이천십육 년까지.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창업자인 폴 알렌이 거금을 기부해가지고 만든 연구단이 있는데 거기서 똑같은 방식을 써서 뇌를 imaging을 했어요. 그 뭐 건물의 모양도 잘 모르고 그다음에 도로도 없는 그런 지도죠. 지금 이게 현존하는 최고의 지도예요.
사람 뇌 최고의 지도. 저희 lab에서 이런 다양한 기술들을 지난 오 년 동안 개발을 했어요. 그 목표는 high throughput으로 low cost로 brain을 갖다가 좀 더 holistic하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연구를 할 수 있는 이 mouse brain을 갖다가 expand 하는 거예요. 이게 mouse brain인데 이 mouse brain이 expand 되면 이렇게 커져요. 같은 현미경으로 봐더라도 이 분자 세포 사이가 멀어져서 더 high resolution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연결됐는지를 처음으로 이렇게 mapping을 했어요. 저희, 저희들의 목표는 뭐냐면 이걸 이용해서 이제 human brain map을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거고, 그다음에 알츠하이머 병으로 돌아가서 이제 알츠하이머 병을 갖다가 획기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어요. Flickering light를 보면은 theta, theta oscillation이 생기는 거예요. 뇌에서 청소를 담당하는 cell들인데 그 cell들이 활성화돼서 그 알츠하이머 병을 일으킨다고 생각이 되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clean up을 하는 거예요. 회사도 시작을 했어요. 근데 왜 회사 시작을 했냐면 두 가지. 하나는 기술을 최대한 빨리 전파하는 거와 널리 전파하는 거와 둘째는 기술을 가격을 낮추는 거예요. 아무리 교수님들께서 노력을 하신다고 해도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자원과 이 학생들 이상으로 academic lab을 확장하기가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academia는 사람을 갖다가 교육하는 곳이지 물건을 만들어 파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필요하다고 해서 사람들 hire 할 수 있는 곳이 아니죠. 근데 industry에서는 이런 기술들을 갖다 take 해가지고 고속으로 발전을 시킬 수 있고 또 그걸 통해서 industry가 커지고 마켓이 커지면 가격이 떨어지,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연구를 하다 보면은 academic한 연구도 할 수 있지만 또 스타트업도 할 수 있고 industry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다양한 또 path가 있다는 거를 강조를 하고 싶고 어, 네, 그게 제가 오늘 준비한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저 이렇게 좋은 강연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네.